나타를 멈춰줘서 고마워. 네 덕분에 큰 사고가 일어나지 않은 것 같아.
나타? 네 자가용 이름이 나타인 거야?
자가용이 아니야. 나타는 내 친구야.
어, 이런 물건을 자기 친구 취급하다니 좀 귀엽네? 존재가 부여된 것들을 지켜보고 구경하는 건 즐겁다니까.
나타는 물건이 아니라니까.
어, 뭐, 알겠다고. 아무튼, 이제 여기 사인 좀 해줘.
어?
너 나한테 도움받은 거잖아. 나 교주랑 개나리 녀석에게 보여줄 뿌듯한 일 리스트 만들고 있거든. 내가 방구석 백수의 존재가 아니라는 증명을 해서 본때를 보여주고 말겠어. 허구한 날 별것도 아닌 걸로 구박받고 때려쳐지는 삶은 이제 지겹기도 하고. 이런 일을 하고 다녔다는 걸 교주가 보면 정신 차리고 힘을 내겠지? 그리고 당당하게 인정받아서 다크넷 정모 같은 것도 나가보고 말이야.
다크넷 정모? 아, 너도 그런 거 아니? 언니가 만든 사이트 회원 녀석이었나? 대충 대화를 마무리하고 빨리 돌아가야.
야! 다크넷 무시하지 말라고! 엘리아스의 모든 진리가 담겨있는 hyper real society란 말이야!
그러니까 신호를 역추적해보니까 여기로 흔적이 이어져 있다고 했지?
응, 이드.
여긴 모나티엄 병원인데? 어, 아무도 없나? 이렇게 들어와도 되려나?
괜찮아. 병원은 일시적으로 폐쇄 상태래.
뭐? 그걸 네가 어떻게 아는 거야?
다크넷에서 본 건데 병원 직원들이 다 휴가 갔다면서 불평하는 녀석들이 있었거든. 자기가 당분간 드림 해킹을 하지 못하게 됐다고 툴툴거리는 글도 있었고. 환자들에게 레이저를 뿅뿅 쏘지 못해서 심심하다는 글도 있었어.
예전부터 생각하는 거지만 다크넷에 별의별 글이 다 올라오는구나. 생각보다 유용할 때가 많단 말이지. 아니야, 유용하지 않다고. 다크넷 활동을 할수록 시온 언니의 이상한 행동이 점점 심해진단 말이야. 예전에는 그냥 크크 하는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혀 굴리는 게 심해지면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알아듣기 힘들다고. 그, 그건 그렇긴 해. 그 이상한 말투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지고 있는 건 사실이야. 언젠가 다크넷을 없애버려서 시온 언니가 이상한 방향으로 성장하는 걸 막아야 한다고.
야! 죄 없는 다크넷을 왜 없애? 그냥 네 언니가 이상한 거라고!
아, 아니라고! 언니는 정상인데 다크넷이 잘못한 거야.